여러분 안녕하세요, 조누입니다. 오늘은 미코가 마크 콜라보 나가냐고 토키노 소라한테 물어봤는데 토키노 소라가 어? 그, 그런 게 있었어? 해가지고 <laughs> 난리가 났습니다. 그래가지고 왕따 논란이 터졌는데 오늘은 요거에 관해서 또 잠깐 이야기를 해볼까 해요. 그러면 시작해보도록 하죠. 자, 왕따 논란이 터졌습니다. 미코가 토키노 소라한테 연락해가지고 마인크래프트 기획 나오냐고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토키노 소라가 그게 뭔데? 그런 게 있었어? 나 모르는데? 해가지고 난리가 났습니다. 그래서 미코가 아, 디코 전체 채팅방에 공지 올라왔을 텐데 그거 안 봤어? 이러니까 토키노 소라가 충격적인 대답을 해가지고 난리가 났어요. 뭐라고 대답했냐? 나 거기 안 들어가 있어 해버립니다. 그래서 바로 왕따 논란이 터졌다 이거죠. 와, 이 심각한 사건이 터진 거예요. 자, 일단 토키노 소라가 전체 단톡방에 들어가 있지 않는 이유에 관해 가지고 이야기를 하자면, 일단 hololive 공식 디스코드고 소속 버튜버들이 교류를 하면서 컨텐츠 참가자를 모집하는 그런 단톡방이란 말이야. 그래가지고 소속 버튜버들은 다 들어와 있어요. 그런데 토키노 소라는 거기에 안 들어가 있는 거야. 게다가 사쿠라 미코는 여태껏 토키노 소라가 거기 안 들어가 있는지도 몰랐던 겁니다. 근데 뭐 지금이라도 초대해주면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러지 못하는 이유가 이제야 밝혀져가지고 지금 난리가 났어요. 어떤 이유냐? 일단 토키노 소라가 정확하게는 hololive 소속이 아니라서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토키노 소라라는 캐릭터는 hololive 주식회사 커버가 보유하고 있어요. 그런데 토키노 소라의 아내 사람은 아오야마 아야나라는 성우예요. 그래가지고 성우는 성우 소속사가 따로 있어. 그래가지고 지금 이 hololive 단톡방에 못 들어가고 있는 거야. 일단 왜 이런 식으로 다른 소속사가 있냐면, 버튜버계 초창기 때는 버튜버 아랫사람으로 성우를 고용해서 썼었어요. 그래가지고 성우 사무소에 가가지고 우리 버튜버 성우할 사람 찾는다 이래가지고 토키노 소라를 데리고 와가지고 고용을 한 거란 말이야. 그리고 이 당시에는 준소속이라고 해가지고 사실상 이 군 취급이었거든. 그런데 지금은 일 군으로 올라갔습니다. 아야나 성우가. 그래가지고 성우로서 소속사를 가지고 있는 토키노 소라 같은 경우에는 운영 전반에 대한 정보를 알 수 있는 단톡방에 들어가 있으면은 회사 기밀이 유출될 가능성이 있는 거야. 그래가지고 토키노 소라가 이 단톡방에 초대를 받지 못한 거다. 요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다 이거예요. 그리고 이제 토키노 소라가 옛날부터 애들이랑 잘 어울리지 못했는데 그 이유가 이것 때문이었던 거 아니냐, 요런 이야기도 나오고 있어요. 옛날에 호로라이브는 토키노 소라 one tool 회사였어요. 그래가지고 토키노 소라가 성공한 다음에 토키노 소라의 성공을 기반으로 호로라이브라는 아이돌 버튜버 컨셉을 확대를 한 겁니다. 사쿠라미코 프로젝트, 로보코 프로젝트, 아즈키 프로젝트 싹 다 망하고 호로라이브만 살아남아서 호로라이브로 아이돌 컨셉을 잡아가지고 버튜버 사업을 개편을 한 거예요. 그렇죠? 그런데 토키노 소라 one tool 소속사였을 때는 토키노 소라가 회사 선배로서 다른 애들이랑 합방해주면서 이제 자기 구독자, 자기 시청자 밀어주기 하고 이렇게 낙수 효과를 줬어야 됐단 말이야. 그런데 토키노 소라는 그런 행동을 잘 안 했어요. 그런 역할은 오히려 후부키가 성공한 다음에 자기 후배들한테 해줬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토키노 소라는 자기 잘 나갈 때는 후배들 안 챙겨주고 이제 와가지고 후배들이 자기 앞지르니까 이제서 후배들 덕을 좀 보려고 비빌려고 하는 게 조금 안 좋게 보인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는 사람들도 많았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에이, 토키노 소라가 얼마나 착한 사람인데 본인도 하고 싶었는데 회사가 못하게 해가지고 못한 거겠지. 그리고 토키노 소라가 원래 인방을 하던 사람이 아니라 성우로서 회사가 부를 때마다 가가지고 방송을 한 사람이란 말이야. 그래가지고 방송 전반적인 세팅이라든지 그거는 전부 다 A장이 했어요. 스텝이 따로 있었단 말이야. 성우로서 와가지고 목소리만 내는 역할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인터넷 방송을 할 줄 몰랐기 때문에 일 기생이라든지 이 기생 애들이 등장을 했을 때 걔네들이랑 인방을 하고 이런 거는 못했을 가능성이 있단 말이야. 본인이 하기 싫어가 안 한 게 아니라 그런 게 계약에도 없었고 그렇게 할 수 있는 자유도 없었던 거죠. 할 줄도 몰랐고. 그러니까 토키노 소라는 처음부터 인방 사업에서 배제가 되어 있었던 거야. 어. 그러니까 열심히 해볼 그럴 기회조차 얻지 못했기 때문에 후배들이랑 끈끈한 관계를 유지하기 위한 그런 활동을 애초에 할 수가 없었던 거다, 이거예요. 자, 그런데 이런 식으로 다른 소속사가 있는 게 과연 정상이냐, 이렇게 의문을 가질 수가 있잖아. 그런데 일본에서는 정상입니다. 실제로 일본은 하청이랑 파견이 일반적이라서 여러 개의 소속사를 가진 친구들이 많아요. 에이케이비만 해도 에이케이비에 소속된 애들 전부 다 각자 개인 소속사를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소속사에서 파견을 와가지고 에이케이비 소속으로 활동을 하는 거예요. 음, 소속사가 기본적으로 두 개입니다. 게다가 활동하는 영역에 따라서 또 다른 소속사, 에이전트를 또 따로 두는 경우도 많고요. 그렇기 때문에 토키노 소라도 마찬가지인 겁니다. 홀로라이브가 토키노 소라한테 일을 시키기 위해 가지고 성우 사무소를 통해서 아오야마 아야나한테 의뢰를 넣은 거고, 이 성우가 와가지고 일을 한 거예요. 그 계약이 지금까지 유지가 되고 있는 거고요. 그렇죠? 자, 그런데 회사가 단톡방에도 안 넣어줄 정도로 개인 소속사를 갖고 있는 친구들을 불편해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개인 소속사 갖고 있는 친구들은 잘못 걸렸다가는 회사가 큰 손해를 볼 수가 있어요. 왜냐면 이 자기네들 소속 연예인들의 권리를 지켜주기 위해서 소속사가 진짜로 싸우거든. 왜 우리 애 돈 떼먹어요? 어? 이러거든. 왜냐면 얘가 벌어온 돈에서 소속사가 일부를 먹는 거기 때문에 소속 연예인들의 권리에 굉장히 민감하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토키노 소라가 단톡방에 들어와 있다가 회사가 어떻게 굴러가는지 꼬라지를 보고 자기가 조금 손해보는 것 같다 이러면 자기 소속사한테 꼰질러버리면 이게 문제가 커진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홀로라이브는 사실상 블랙기업이라서 일러레도 등쳐먹고 버튜버도 등쳐먹고 이러는데, 얘네들은 개인 소속사가 없기 때문에 착취가 가능한데 착취를 못하는 개인 소속사를 가지고 있는 토키노 소라 건드렸다가는 문제가 커질 수가 있어요. 게다가 성우협회에도 등록이 된 사람이란 말이야. 일본에서는 성우 건들면은 일이 커집니다. 어, <laughs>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신중하고 얘를 단톡방에 넣었다가 그런 문제를 떠안고 싶지 않아가지고 애초에 얘를 배제해놓고 있는 상황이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초창기 때는 토키노 소라를 굉장히 좋은 대우를 해주고 회사 버튜버 뽑는데 면접관으로 또 사용하고 이러면서 굉장히 좋은 대우를 해줬단 말이야. 그런데 회사가 커지고 토키노 소라 대신할 애들도 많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뒷방 노인네 신세가 돼버렸다 이거죠. 그래도 A장 있던 시절에는 그나마 나았을 텐데 A장 또 나가고 나니까 토키노 소라가 완전 진짜 골방 노인네 신세 돼가지고 회사 운영에 완전하게 배제를 당하고 있는 상황이다 이거예요. 게다가 토키노 소라뿐만 아니라 요조라 메루 같은 경우에도 회사 매니저한테 스토킹을 당해가지고 방송을 안 한 적이 있었어. 그런데 회사가 너 왜 방송 안 하냐 이러면서 너 계약 위반이다 이러면서 방송하라고 욕을 막 한 거야. 압박을 주고. 이래가지고 요조라 메루가 회사 고소했거든. 그래가지고 해결을 받는데 이 과정에서 내 편을 들어주고 내 권리를 지켜줄 사람이 없네? 이래가지고 개인 사무소를 구했어. 라이버라는 개인 소속사를 구해가지고 요조라 메루로 활동을 했었는데 홀로라이브가 이러한 메루의 행동이 마음에 안 든 거야. 그래가지고 요조라 메루가 잘린 겁니다. 사실상 경고였죠. 개인 소속사 구하면 hololive 소속으로 활동 못한다 이런 거죠. 그런데 토키노 소라 같은 경우에는 원래부터 성우로서 활동하던 사람이고 성우 소속사 있는 사람이고 성우 소속사를 통해가지고 계약한 관계이기 때문에 이제 와가지고 그걸 끊을 수가 없는 거야. 그래가지고 유지가 되고 있는 거예요. 어쨌든 토키노 소라는 최근 들어가지고 계속해서 나 hololive 소속 버튜버 애들이랑 친하게 지내고 싶어 이런 말을 계속해서 합니다. 그때마다 가슴이 짠해요. 처음에는 얘가 나이가 많으니까 젊은 애들이랑 잘 못 어울리는구나 이런 식으로 생각을 했었는데 알고 보니까 회사가 의도적으로 소라를 배제를 했다는 사실이 들통나가지고 가슴이 아프더라고. 그래가지고 토키노 소라가 다른 애들이랑 또 친하게 지낼 수 있도록 다른 애들이 좀 챙겨줘야 돼. 단톡방에 들어가 있는 애들이 공지사항도 전달해주고 소라 선배 이거 컨텐츠 참가자 모집한다는데 참가하실래요? 제가 대신 신청할까요? 뭐 이런 식으로 해주는 애가 필요하단 말이야. 그쵸? 그런데 이거 다 개인 사업이잖아. 내 인방하고 내 일 연락 주고받는 것도 바쁜데 다른 애 것까지 언제 다 도와주냐. 귀찮거든. 그쵸? 그래가지고 토키노 소라가 이런 식으로 배제를 당하고 있다 이거죠. 게다가 토키노 소라 팬이라고 자처했던 미코조차도 토키노 소라가 단톡방에 없다는 사실조차 몰랐어. 그런데 어떤 누가 토키노 소라를 챙기겠냐. 맞아 아니야. 친한 것도 아니고 나이 차이도 많이 난 아줌마인데 A장 있었으면 이런 일 없었을 텐데. 아휴. 이런 대우를 받으면서도 버티고 있는 거 보면 진짜 불쌍하긴 해요. 그쵸? 어쨌든 오늘은 이런 토키노 소라에 대한 이야기를 또 잠깐 해봤습니다. 그럼 오늘 이야기는 이걸로 끝!